아이고. 자, 안녕하세요, 이씨입니다. 오늘 마실 술이 좀 많네요. 좀 있으면 가게 오픈할 시간인데 이거 한 잔씩만 마셔도 5잔이죠. 5잔이면 요즘 컨디션이 안 좋은지 금방 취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오늘 마셔볼 술은 시그나토리 빈티지입니다. 제가 독립병입 중에서도 가장 신뢰하면서 마시고 있는 위스키입니다. 시그나토리 빈티지야 뭐 설명을 안 해도 많은 사람들이 알 만큼 웬만한 오피셜 증류소보다 유명하죠. 시그나토리 빈티지가 그만큼 거대 독립병입자이자 생산자입니다. 시그나토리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엔트리 등급인 100proof 시리즈 중에 화이트 라벨 3종과 블랙 라벨 2종입니다. 화이트 라벨부터 보시면 먼저 글렌오드 2012 12년 숙성의 batch 46번입니다. 쿨일라 2014 10년 숙성의 batch 49번입니다. 벤네비스 2015년 9년 숙성의 batch 41번입니다. 그리고 블랙 라벨은 블레어아솔 2007년 17년 숙성의 batch 12번입니다. 글렌토커스 2009년 16년 숙성의 batch 11번입니다. 이게 100proof 시리즈라서 도수는 57.1%로 다 동일하네요. 그리고 가격이 화이트 라벨이 10만원 초중반대, 그리고 블랙 라벨이 20만원 초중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이트 라벨과 블랙 라벨의 차이는 숙성 연수에서도 차이가 있고 exceptional cask라고 해서 조금 더 rare cask를 쓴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100proof 에디션 이 화이트 라벨 가격을 보고 좀 놀랬던 게 스펙이 너무 좋다? 뭐 그런 느낌도 받았지만 일단 웬만한 오피셜 10만원 초중반대 위스키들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독병들이 대체적으로 오피셜보다 조금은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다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100proof 에디션 이 화이트 라벨 가격이 생각보다 10만원 초중반이면 살 수 있다는 걸 좀 놀란 거죠. 물론 맛이 중요하니까요. 맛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100proof 에디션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가져왔고요. 한번 보시면 100proof라고 하지만 도수가 57.1%, CS급이나 거의 다름없죠. 다른 CS들 보면 57.1%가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거기에 숙성연수 정보뿐만 아니라 뭐 빈티지, 증류된 날짜 이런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런 것들이 다 소비자들한테는 신뢰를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글렌오드 얘만 빼고 나머지는 다 oloroso full sherry 숙성입니다. 저번에 쇼츠로 남겼던 small batch edition 스페이사이드도 그렇고 스펙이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제가 정말 좋아해서 제가 제 돈 주고 다 매입한 제품들이고요. 절대 금전적인 대가나 협찬도 없었고요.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광고 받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그럼 맛을 봐야겠죠? <clears throat> 먼저 화이트 라벨 3종부터 마셔보겠습니다. 먼저 글렌오드부터 마셔볼게요. 글렌오드 2012년 12년 숙성의 버번 cask first fill 버번입니다. 마셔야 될 게 많습니다. 빨리빨리 마셔보시죠. 오, 굉장히 스모키한데? 와, 향 좋다. 잘 쓴 버번 cask답게 사과 같은 뉘앙스가 느껴지네요. 마셔볼게요.
와, 마지막에 살짝 후추 같은 그런 spicy함도 있는데 굉장히 꿀 같네요. 사실 제가 빈속에 마셔요. 더 맛있게 마시려고 <laughs> 빈속에 마십니다. 밥도 안 먹고 먹는 거죠. 맛에서는 상당히 꿀 같고, 이 정도면 피니시도 나쁘지 않고, 그렇게 뭐 복합적인 풍미가 느껴진다기보다는 좀 단순한 느낌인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만족감이면 뭐 깔 게 없어요. 이거 맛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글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짜장면 집인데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 근데 웬만하면 짜장면이 그렇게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이 정도면 그냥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뭐 이런 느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만족감이면 저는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쿨일라입니다. 2014 10년 숙성입니다. 얘는 이제 올로로소 cask에서 숙성을 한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cask 여러 개 쓰는 것보다 저는 하나의 cask에서 풀 숙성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죠. 뭐 그거야 뭐 장단점이 있으니까. 와우, <laughs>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야, 이거 완전 sherry peat네. 되게 고소한 비스켓 향. 와, 기분 좋은 훈연향 뒤로 막 가일가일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짭조름한 sherry peat입니다. 와, 다른 제품들한테는 좀 미안한데 웬만한 오피셜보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 향이 꿀 같은 느낌이 아니라 상당히 크리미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생크림 같은 그런 느낌? 굉장히 기분 좋은 훈연향이 있는데 그 뒤로 과일 같은 느낌인데 그 과일이 약간 복숭아 쪽도 있는 것 같고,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쿨일라 이거 진짜 이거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숙성을 했지만 올로로소 sherry의 그 특징이 그렇게 살아있진 않습니다. 아, 이 과일이 무슨 느낌이지? 이거는 어떤 느낌인지 진짜 저도 약간 처음 맡아보는 그런 향도 있는데 되게 훌륭합니다. 와, 이 정도면 글렌우드보다는 저는 제 취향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일단 빨리빨리 마실게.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저 가게 오픈해야 되는데. 자, 다음 거는 벤네비스 2015년 전 9년 숙성입니다. 아, 나 이렇게 깔끔하게 딱 이렇게 따기 좋게 만드는 게 너무 좋아요. 색이 가장 진하네요. 그 중에 마셨던 것 중에는 가장 색이 진합니다. 역시 first fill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뭐 짧게 숙성해도 색은 이렇게 진해지니까. 벤네비스는 또 다른 느낌이네. 9년이지만 sherry가 first fill이라 그런지 제대로 먹었는데요. 약간 sherry하긴 한데 가죽 같은 그런 약간 dirty한 sherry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야, 너무 좋은데요? 야, 이 가격대 이 정도 셰리를 느낄 수 있다. 너무 쇼킹한데? 그러니까 되게 단순해요. 피니시가 길진 않아요. 이 셰리도 단순해. 근데 이 셰리가 완전 찐득하고 정말 셰리한 느낌이 너무 강해요. 입문자들이 이 오피셜에서 이 찐득한 셰리를 정말 제대로 느끼기 진짜 힘들거든. 10만원 초중반대 오피셜 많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셰리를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아주 감사한 그런 독립병입 위스키가 아닐까. 향만 맡았을 때는 진짜 글렌파클라스 패밀리 캐스크에서 느껴지는 그 셰리입니다. 근데 이제 단순한 거지. 셰리한 느낌 뒤로 되게 오크하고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아주 단순합니다. 그래도 저는 되게 훌륭하다고 봐요. 그리고 이 정도 셰리면 저는 적극적으로 입문자분들한테 정말 추천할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바에서 입문자분들한테 정말 추천할 셰리가 뭐냐 그러면 얘 많이 추천할 것 같습니다. 알코올 부주 이런 것도 전혀 안 튀고요. 9년 숙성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 마시고 나서도 그렇게 57.1%의 도수바를 못 느껴요. 이거는 aeration 안 하고 바로 뚜따하고 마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제가 약간의 이제 피트한 걸 조금 좋아하다 보니까 굳이 제가 이 세 개 중에서는 가장 제가 좋아하는 베스트를 하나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쿨일라 2014년 10년 숙성 요거 괜찮습니다. 이 세 개 중에서 저한테 베스트는 얘인데요. 나머지도 너무 좋습니다. 이 정도 10만원 초중반대에서 느낄 수 있는 올로로소 셰리 버번 cask도 정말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오늘은 뭐 순위를 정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100proof 시리즈를 좀 소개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하는 거고요. 사실은 제가 100proof 시리즈를 전에도 마셔봤지만 전부 다 더 좋은 위스키들이 자꾸 나오는 것 같고 이 100proof 에디션 중에서도 라인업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배치가 되게 오래된 배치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믿고 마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라벨들은 배치 번호 보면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얘네들이 자신 있다는 겁니다. 계속 나오면 많이 찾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시그나토리한테 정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가격은 이제 더 이상 올리지는 말아주세요. 여기서 딱 좋습니다, 진짜. 가격이 너무 좋고 이 가격대면 정말 다른 오피셜들이랑 상대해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블랙라벨 빨리 마셔보시죠. 자, 블랙라벨 블레어아솔. 뭐 색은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2007년 17년 숙성. 야, 와, 그래. 부드러운 느낌의 가벼운 그런 느낌이고, 얘가 약간 거친 느낌, 그리고 약간 더티한 느낌, 뭐 이런 느낌이 좀 차이가 있긴 있네요. 저는 이제 위스키를 마실 때 향에서 그렇게 노트를 많이 찾는다기보다는 마시면서 느껴지는 그 향에서 많이 찾습니다. 마셔볼게요. 와, 이게 숙성의 차이인가? 와, 피니시가 달라지네. 어떻게 보면 셰리의 느낌이 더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건 벤네비스입니다. 근데 이제 블레어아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운이 깊은 그런 느낌의 셰리인데, 처음에 마실 때 달콤하고 그 느낌 뒤로 되게 꾸덕하고 약간 꼬릿꼬릿한 향, 그 여운이 굉장히 깁니다. 난 곧 죽어도 피니시가 좋은 셰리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뭐 블레어아솔 괜찮을 것 같은데요. 향도 시간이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향도 금방금방 피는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생각하면은 조금 단순한 느낌은 있지만 어디 중국집을 가도 맛없을 수가 없는 그런 짜장면 같은 느낌인데, 그 중에 약간 진짜 맛있는, 정말 맛있는 짜장면을 찾은 느낌의 쿨일라 좋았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17년 숙성의 올로로소 sherry cask지만 올로로소 셰리가 되게 직관적으로 느껴지기보다는 되게 은은하게 느껴지는 그 셰리입니다. 사실 은은하게 느껴지는 게 너무 좋은데 난 은은하게 느껴지는 셰리와 긴 여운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블레어아솔 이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향이 피는 게 좀 다르긴 하네. 그러네요. 와우, 쿨일라는 미쳤네. 쿨일라는 점점 훈연향에서 약간 연탄불로 바뀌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무튼 재밌네요. 촬영 중에 카메라 배터리가 나왔었네. 저는 사실 이제 위스키 단점을 찾기보다는 위스키의 장점을 좀 많이 찾는 편인데 이 단점을 찾다 보면 끝도 없습니다. 위스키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좀 마시려고 노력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엄청 막 단점을 찾아가면서 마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스펙이 좀 괜찮은 위스키들은 기본적으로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조금 위스키를 마셨던 분들이 이 위스키를 가지고 나 이거 못 마시겠다, 너나 마셔라 뭐 이렇게 할 정도가 된다면 저는 솔직히 그런 분들은 아무리 미식가도 미슐랭 3스타만 이런 가시는 분들도 그 맛없는 짜장면집 가도 짜장면은 잘 먹습니다. 아, 위스키도 똑같다고 봐요. 이거 못 마시겠는데 이런 분이 있으시면 그런 분들은 위스키를 즐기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자, 마지막으로 자, 블레어아솔 다음에 글렌토커스 2009년 16년 숙성, 얘도 올로로소 셰리입니다. 얘는 지금 향이 좀 핀 것 같고 얘는 지금 뭔가 갇혀있는 느낌이긴 한데 아직 향에서는 크게 두드러지는 걸 좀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조금만 시간을 두고 가게 오픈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맥켈란이나 글렌드로낙에서 10년 숙성에 57.1%의 올로로소 sherry cask first fill을 쓴다? 가격이 얼마일까요? <laughs> 아무튼 자, 다시 맡아볼게요. 자, 글렌토커스 살짝 피었습니다. 되게 바닐라스러운 셰리고요. 셰리인데 살짝은 시트러스한 느낌이 강하네요. 자, 마셔볼게요. 와, 또 향이랑 맛이랑 좀 다릅니다. 얘는 지금 그렇게 피니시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뭐 여운도 그렇게 길진 않고 좀 단순하네요. 16년 숙성치고는 좀 단순하고 피니시가 좀 짧다. 맛에서는 상당히 되게 크리미하고 달콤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고소하고 상당히 견과류 쪽이 좀 강한 것 같고, 근데 조금 이제 16년 치고 화이트 라벨보다는 이제 블랙 라벨이니까 약간의 기대감을 갖고 마셨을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그나토리 100프루프 이 가격대에서 위스키를 제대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저한테는 아주 고마운 위스키들이고요. 다른 라인업들도 계속 마셔보고 싶습니다. 정말 이 가격대에서 즐길 수 있는 행복이랄까? 아, 너무 좋습니다. 10만원대 오피셜만, 아, 날파리가 아직도 10만원대 오피셜만 마시던 분들 또는 독립병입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웬만한 10만원 초중반 하는 그런 위스키들보다 새로운 맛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하기에는 최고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위스키를 좋아하지만 위스키는 많이 마셔봐야 되고 많이 마시다 보면 적당한 금액대에서 적당히 타협을 하게 됩니다. 그런 위스키가 여러분들과 동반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위스키 맛있게 마실게요. 감사합니다. 위시!